아저씨, 아저씨 그렇게 뭐 비싼 차 탄다고 운전 그렇게 막 하고 그래도 돼요? 예?
뭐야?
아니 뭐 차 이렇게 비싼 차 타면 그렇게 막 그 운전해도 되는 거냐고요? 예?
치워라.
얼굴 못생겨갖고 하나도 안 부럽네. 어? 생긴 거 보니까 뭐 어디 고릴라처럼 생겨갖고 포르쉐만 타면 다 안 가고. 어? 에휴, 에휴. 아저씨, 아저씨 그렇게 뭐 비싼 차 탄다고 운전 그렇게 막 하고 그래도 돼요? 예?
뭐야?
아니 뭐 차 이렇게 비싼 차 타면 그렇게 막 그 운전해도 되는 거냐고요? 예?
치워라.
얼굴 못생겨갖고 하나도 안 부럽네. 어? 생긴 거 보니까 뭐 어디 고릴라처럼 생겨갖고 포르쉐만 타면 다 안 가고. 어? 에휴, 에휴. 아저씨, 아저씨 그렇게 뭐 비싼 차 탄다고 운전 그렇게 막 하고 그래도 돼요? 예?
뭐야?
아니 뭐 차 이렇게 비싼 차 타면 그렇게 막 그 운전해도 되는 거냐고요? 예?
치워라.
얼굴 못생겨갖고 하나도 안 부럽네. 어? 생긴 거 보니까 뭐 어디 고릴라처럼 생겨갖고 포르쉐만 타면 다 안 가고. 어? 에휴, 에휴. 아저씨, 아저씨 그렇게 뭐 비싼 차 탄다고 운전 그렇게 막 하고 그래도 돼요? 예?
뭐야?
아니 뭐 차 이렇게 비싼 차 타면 그렇게 막 그 운전해도 되는 거냐고요? 예?
치워라.
얼굴 못생겨갖고 하나도 안 부럽네. 어? 생긴 거 보니까 뭐 어디 고릴라처럼 생겨갖고 포르쉐만 타면 다 안 가고. 어? 에휴, 에휴. 아저씨, 아저씨 그렇게 뭐 비싼 차 탄다고 운전 그렇게 막 하고 그래도 돼요? 예?
뭐야?
아니 뭐 차 이렇게 비싼 차 타면 그렇게 막 그 운전해도 되는 거냐고요? 예?
치워라.
얼굴 못생겨갖고 하나도 안 부럽네. 어? 생긴 거 보니까 뭐 어디 고릴라처럼 생겨갖고 포르쉐만 타면 다 안 가고. 어? 에휴, 에휴.